흑이 압박했으면 귀도 지켜냈고 백의 집이 이렇게 크게 날 리가 없었거든요.
정말 집이 예쁘게 났어요.
네, 16집 정도 이렇게 큰 집이 날 리가 없었는데 네, 집이 정말 잘 났고요. 지금은 도저히 덤을 낼 수 없는 형세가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.
자, 앞서 형세를 살펴봤을 때는 확정가에서는 비슷하고요. 흑이 그만큼을 이 두터움으로 형세를 시켜야 하는 형세였거든요.
네. 그러니까 아까 여기만 붙였어도 이 두터움이 집으로 환산되는 거죠. 바로 15집 이상 늘어나거든요. 그리고 이제 패를 버텨서 패만 이겨낼 수 있다면 역전되는 거였어요. 물론 근데 팻감이 이렇게 흑이 중앙을 좀 쓸 수는 있었는데 많진 않아서 그것이 좀 쉽지 않았다고 판단을 한 것 같은데요.
그리고 무엇보다 또 시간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. 검토를 하기에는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움으로 남습니다.